그래서 오늘 저희가 세 대 모두 조건이 동일한 상태에서 과연 powertrain별로 연비 차이가 어떻게 날지 참 궁금한데, 생각보다 하이브리드와 다른 두 대의 내연기관과 연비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는다면은 큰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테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비교 시승은요, 르노코리아 XM3입니다. 오늘 총 3대의 차를 가져왔습니다. 1.6 가솔린 자연흡기, 그리고 가솔린 1.3 터보, E-TECH 하이브리드, 이렇게 powertrain별로 세 가지 차를 모두 가져왔는데요. 그래서 오늘 비교 시승은 총 두 편에 걸쳐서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 첫 번째 편에서는 이 세 차 모두 서울 강남에서 트립 컴퓨터를 리셋한 상태에서 출발해서 영종도 미단시티까지 연비 계측을 해보도록 하고요. 도착해서 계측 장비를 붙여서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 가속 시간, 그리고 시속 100km에서 완전 정지하는 데까지 필요한 제동거리 계측을 한번 해보면서 이 세 가지 powertrain별로 주행 성능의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편에서는요, 이러한 시승 경험을 토대로 과연 어떤 소비자에게 어떤 powertrain이 더 적합한지 소개해 드리면서 현재 국내 소형 SUV 시장 분석과 함께 타 브랜드 경쟁 소형 SUV하고도 비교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연비 계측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제가 먼저 탄 모델은 XM3 라인업 중에 가장 엔트리 모델인 1.6 가솔린 자연흡기 모델입니다. 현재 목적지까지는 한 55km 정도 되는데, 이 모델은 1600cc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엑스트로닉 무단 변속기와 매칭이 됩니다. 최고 출력은 123마력으로 XM3 라인업 중에 가장 출력이 약합니다. 제가 어제 차를 받아서 서울 서초동에 있는 저희 사무실에서 인천 계양의 저희 집까지 왕복 출퇴근 주행을 먼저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연비가 잘 나오더라고요. 딱 정확히 리터당 15.0km가 나왔는데 제 예상보다 연비가 잘 나와서 좀 놀랐습니다. 참고로 이 차의 정부공인 복합 연비는 리터당 13.6km고요. 고속도로 연비는 15.6km더라고요. 생각보다 공인 연비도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뭐 XM3 1.3 터보로 옥천까지 장거리 연비 테스트도 해봤고, 또 E-TECH 하이브리드로 부산 시내에서 주행도 해보면서 또 경쟁 모델인 기아 니로 하이브리드와 연비 비교 테스트도 해봤고, 참 이 XM3의 모든 powertrain을 두루 경험을 해봤는데, 이 대체적으로 XM3는 1.6도 그렇고 1.3 터보도 그렇고 뭐 하이브리드는 물론 당연하고 연비가 대체적으로 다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세대 모두 조건이 동일한 상태에서 과연 powertrain별로 연비 차이가 어떻게 날지 참 궁금한데, 생각보다 하이브리드와 다른 두 대의 내연기관과 연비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는다면은 큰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1.6 가솔린 자연흡기는 123마력으로 라인업 중에 가장 출력이 약한데 나간 느낌은 생각보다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소형 세그먼트고 차의 중량이 그렇게 많이 안 나가서 그런지 그냥 일상 용도로 타기에는 그렇게 부족함 없는 그런 출력을 느낄 수가 있고요. 물론 1.3 터보와 비교해서는 그 차가 훨씬 더 가속이 잘 나가는 그런 느낌은 분명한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속도 욕심만 조금 버릴 수가 있다면 그냥 평범한 시내 주행, 일반적인 출퇴근 주행이라든지 이런 일상 용도에서는 딱 부족함 없는 그런 출력을 지닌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차는 소형 SUV이기도 하면서 과거 SM3 세단을 대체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나오면서 2,052만원부터 시작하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로부터 호평을 받았죠. 근데 이 XM3 1.6은 시작가가 더 저렴합니다. 2,008만원부터 시작해서 최고 트림도 2,400만원까지밖에 안 가거든요. 사양은 이 차가 조금 더 좋습니다. 가장 기본 트림부터 전좌석 원터치 safety power window가 달려있고 뒷좌석까지 오토 윈도우입니다. 그리고 LED Pure Vision 헤드램프, 3D 타입의 LED tail lamp 모두 기본 트림부터 들어가고요. 그리고 보행자와 자전거 운전자까지 감지할 수 있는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역시 기본 트림부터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 차는 현대차 아반떼나 기아 K3 같은 경쟁사 준중형 세단과도 좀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를테면은 아반떼나 K3도 1.6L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 무단 변속기와 매칭이 되죠. 출력도 비슷하고 가격대도 비슷합니다. 아반떼 1.6 같은 경우 1,900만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최고 트림이 2,600만원대까지 가는데 이 차와 가격대가 완전히 겹치죠. 그래서 이 XM3 1.6 가솔린 같은 경우는 경쟁사 준중형 세단과 비슷한 가격을 갖추면서 실용성은 한층 뛰어난 차로서 의미를 갖습니다. 네, 아직 오전 출근길 정체가 끝나지 않아서 서울 시내가 조금 막히는 상황인데 현재까지 연비는 리터당 7.1km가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XM3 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내비게이션 모니터의 위치도 참 좋고 크기도 괜찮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이 내비게이션 지도를 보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티맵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무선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을 하지만 굳이 스마트폰 연결할 필요 없이 그냥 순정 내비게이션이 티맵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아마 이 차도 그렇고 또 XM3 1.3 터보도 그렇고 최근에 나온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하고도 비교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쉐보레 엔진들은 직렬 3기통 엔진을 쓰고 있고 XM3는 전부 다 4기통 엔진이거든요. 그래서 출력대는 비슷하지만 확실히 이런 정차 상태에서 실내로 들어오는 진동 같은 게 이 차가 조금 더 조용한 편에 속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편의 주행 리뷰는 큰 틀에서는 연비 비교이지만 또 목적지까지 이동하면서 이 XM3만의 주행에 있어서의 강점을 세 가지 측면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 드려 보겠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이 영상 채널을 통해서 국내 소형 SUV들을 정말 다양하게 시승을 해봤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모델 중에서도 이 XM3만의 눈에 띄는 장점이 있다면 첫 번째는 바로 정숙성입니다. 이 실내 정숙성 같은 경우는 차급이나 차 가격에 가장 영향을 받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XM3가 속한 B세그먼트 소형 SUV들은 사실 차의 방음 소재를 이제 가격 때문에 많이 두르지 못하기 때문에 정숙성에서는 그렇게 좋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차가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XM3는 경쟁 모델 중에서도 특히 정숙성이 좀 눈에 띄게 좋은 편인데요. 소음 측정 장비로 이 실내 주행 소음을 측정해 보니까 거의 2000cc 가솔린 중형 세단과 유사한 수준의 소음이 나왔거든요. 경쟁 브랜드 소형 SUV보다도 실내 소음 데시벨이 굉장히 낮게 나와서 좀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XM3는 이런 소형 차급에서는 이례적으로 하부에 풀 언더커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보통 이런 차급에서는 차 하부 앞쪽에만 언더커버를 적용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거의 범퍼, 뒷범퍼 끝에까지 언더커버를 씌워놨거든요. 이렇게 언더커버를 꼼꼼히 붙여놓으면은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특히 고속주행을 할 때 차체 하부에서 생기는 공기의 와류, 공기의 흐름을 조금 예쁘게 다듬어줘서 고속주행 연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한결 조용하게 틀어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현재 중형 하이브리드 세단을 타고 있지만 제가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차와 비교해도 이렇게 속도가 조금 붙은 상태에서 실내 소음 수준을 한번 비교해 봤을 때 큰 차이가 없거든요. 반면에 기아 니로라든지 타 브랜드 소형 SUV들을 타보면은 확실히 차가 조금 시끄럽다 이런 게 느껴질 때가 많은데, XM3는 정숙성이 상당히 돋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XM3의 두 번째 강점은 바로 승차감인데요. 대부분 B세그먼트 소형차들이 하체 세팅이 좀 탄탄한 편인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기아 니로가 있을 수 있는데, 특히 2세대 신형이 나오면서 탄탄한 느낌이 구형보다 더 커졌거든요. 물론 탄탄한 게 나쁘고 부드러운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소비자 취향에 따라서 좀 호불호가 나뉠 수 있는 그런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나이대가 젊고 좀 차가 경쾌하게 움직이는 걸 선호한다, 그런 분들한테는 그런 좀 단단한 하체의 느낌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XM3 같은 경우는 현재 국내 소형 SUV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편에 속합니다. 부드럽다고 해서 이 서스펜션이 뭔가 말랑말랑하고 좀 안정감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적당한 안정감을 챙기면서 좀 나긋나긋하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좋거든요. 그래서 소형 SUV이긴 하지만 전반적인 승차 품질이 좀 고급스러운 게 이 XM3의 두 번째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올림픽대로에 탔고요. 주행 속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현재 평균 연비는 리터당 14.1km가 나오고 있습니다. 교통 흐름이 조금 원활해지니까 평균 연비는 바로 올라가고 있네요. 자, 지금 한 시속 80km 정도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엔진의 힘이 그렇게 부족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충분히 교통 흐름에 맞춰서 답답하지 않게 주행을 할 수 있고요. 이따가 도착해서 또 다른 모델 타보면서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나는 그냥 합리적인 차값에 여러 가지 고민하기 싫고 그냥 적당한 가속 성능과 적당한 승차 품질, 그리고 괜찮은 연비까지 나오면 좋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가성비 측면에서 이 차의 가치가 좀 돋보일 것 같아요. 현재 리터당 15.1km 돌파를 했고요. 연비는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1.6 가솔린 모델이 이 정도 연비가 나온다는 거는 이 하이브리드와 차값 차이를 감안해도 경제성 측면에서는 이 차가 가장 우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드리면서 계속 좋은 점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근데 뭐 세상에 장점만 있는 차는 어디 있겠습니까? 이 차 역시도 타면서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앞좌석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를 조작할 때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모니터 아래에 이렇게 세 개의 다이얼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게 공조장치 조작 패널인데, 뭐 바람의 세기라든지 온도 조절, 바람의 방향 이런 것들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통풍 시트를 조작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은 이 피아노 건반처럼 생긴 이 버튼을 한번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뭐 조작을 해야 되거든요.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 시트 이렇게 이제 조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야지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주행하면서 뭐 열선이나 통풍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2단계에서 3단계 정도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이게 좀 수고스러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냥 공조장치도 바깥으로 뺀 김에 전부 다 바깥으로 빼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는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연비 결과가 굉장히 재밌게 나왔습니다. 딱 차 가격 순으로 잘 나왔는데요. 먼저 제가 타고 온 중앙에 있는 1.6 가솔린 자연흡기는 리터당 19.2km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 흰색 차는 1.3 터보입니다. 리터당 19.3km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뒤쪽에 있는 파란색이 이테크 하이브리드인데 리터당 24.2km가 나왔습니다. 네, 물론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잘 나오긴 했는데 이 두 가지 가솔린 모델도 거의 리터당 20km에 근접하는 아주 괜찮은 연비가 나왔는데요. 물론 오늘 연비 테스트의 비중이 고속도로와 시내 주행 비중이 한 6대4에서 7대3 정도로 고속주행 비중이 조금 더 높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두 대의 가솔린 차가 연비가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연비 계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두 번째 연비 계측 이따가 해보도록 하면서, 자, 두 번째 시간에는 계측 장비를 붙여서 이 차들의 가속 성능과 제동 성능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1.6 가솔린은 가속 성능이 14초대가 나왔고요. 1.3 터보는 10초대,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11초 후반대가 나왔고요. 제동거리는 세 차 모두 1차 제동에서는 37에서 38m대가 나왔고 2차 시도에서는 조금 엇갈렸는데 1.6과 1.3 터보는 40m대가 나왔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1차 시도와 동일한 38m대가 나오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저희가 오전에는 1차 연비 계측을 했었고, 그리고 세 차 모두 발진 가속 테스트와 제동거리 테스트까지 마쳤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1.3 터보의 운전대를 잡고 2차 연비 계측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곳 영종도 미단시티에서 출발해서 인천 계양에 있는 저희 집까지 한 27km 정도 되거든요. 이 구간에서 세 차 모두 소리컴퓨터 리셋하고서 다시 한번 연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에는 결과가 1.6 가솔린이 리터당 19.2, 그리고 1.3 터보가 19.3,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24km대가 나왔죠. 지금 출발한 지 얼마 안 되는데 확실히 이 차는 터보 엔진이라서 그런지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이 초기 반응이 훨씬 경쾌하네요. 1.6 가솔린하고 비교해서 저희 계측기를 통해서도 가속 성능의 차이가 약 4초 정도 차이가 났었는데, 확실히 이 차는 제가 가속 페달을 깊게 밟지 않아도 제가 원하는 속도만큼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XM3 1.3 터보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엔진이기도 하는데요. 몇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배기량이 낮아서 연간 자동차세가 저렴하다는 점인데, 우리나라는 배기량에 따라서 자동차 세금을 매기죠. 지금 이 차의 경우엔 연간 자동차세가 20만원대밖에 안 나옵니다. 물론 뒤에 따라오고 있는 1.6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도 1600cc인데 모두 한 30만원 미만으로 나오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1300cc짜리 1.3 터보는 조금 더 저렴하다는 거, 나름의 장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배기량이 가장 낮긴 하지만 터보차저가 달려 있어서 그래도 출력은 가장 높습니다. 156마력이고요. 물론 절대적인 수치로 놓고 보면 150마력대의 성능도 뭐 그렇게 아주 대단한 성능이라고는 못 느낄 수 있는데, 근데 이 터보 엔진의 특성상 자연흡기 엔진보다는 최대 토크가 훨씬 높습니다. 지금 이 차만 하더라도 거의 가솔린 2.5리터급 자연흡기 엔진과 비슷한 토크가 나오는데, 뭐 그랜저 2.5 정도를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랜저 2.5 자연흡기 엔진 같은 경우는 토크가 아무래도 회전수가 좀 고RPM으로 올라가서 나오는 반면에 이 터보 엔진은 굉장히 낮은 RPM부터 넓은 영역대에 걸쳐서 최대 토크를 분출합니다. 그래서 실용 구간에서 한층 좀 기운찬 그런 가속 감각을 느낄 수가 있고요. 저희가 오전에 탔었던 1.6 자연흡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교통 흐름에 맞춰서 달리기에는 부족함은 없지만 그래도 고속주행을 조금 즐기거나 아니면 뭐 굽이길 주행을 한다든지 속도에 욕심을 조금 부리면은 아쉬울 수밖에 없는 그런 powertrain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딱 알맞는 기분 좋은 그런 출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속기도 다릅니다. 1.6 자연흡기는 무단 변속기가 매칭이 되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게트락사의 7단 듀얼 클러치가 매칭이 되거든요. 이 엔진뿐만이 아니라 변속기에서 오는 감각의 차이도 뚜렷합니다. 무단 변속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구조적으로 조금 늘어지는 그런 가속 감각을 느낄 수 있는데, 듀얼 클러치 변속기 같은 경우는 동력 손실률도 훨씬 적기 때문에 뭔가 좀 직결감 있는 변속 감각을 느끼면서 훨씬 가속 성능에 보탬이 되는 그런 변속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이 차의 공인연비도 말씀을 드리면 복합이 13.8km고요. 고속연비는 굉장히 좋습니다. 리터당 16km대가 나오거든요. 공인연비가. 저희가 오전에 실측을 했을 때는 리터당 19.3km가 나왔고, 또 저희가 작년에 옥천까지 장거리 연비 테스트를 했을 때는 리터당 20km 초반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XM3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1.3 터보와 E-TECH 하이브리드 이렇게 두 가지 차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신의 주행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은 만족감이 높을 수 있는데요. 우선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 1.6 가솔린 자연흡기는 2,008만 원부터 시작해서 2,400만 원까지 가고요. 지금 타고 있는 1.3 터보는 2,500만 원대에서 2,800만 원대까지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가장 비싼데 3,100만 원대부터 3,300만 원대까지 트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고 트림인 인스파이어 트림끼리 1.3 터보와 E-TECH 하이브리드의 차값 차이를 계산하면 정확히 583만 원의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만만치 않은 금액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계산도 해봤습니다. 과연 하이브리드를 샀을 때 연간 유류비만으로 차값 차이를 상쇄할 수가 있느냐, 어느 정도 운행을 한다고 했을 때. 그래서 연간 2만 킬로미터 주행을 기준으로 현재 전국 휘발유 평균 가격인 리터당 1,593원을 기준으로 복합 연비를 대입해서 연간 유류비를 한번 계산해 봤더니 XM3 1.6 가솔린은 연간 약 234만 원이 나왔고 1.3 터보는 약 230만 원이 나왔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죠, 두 차는. 반면에 E-TECH 하이브리드는 연간 약 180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3 터보와 하이브리드의 연간 유류비 차이는 약 47만 원, 한 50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는데, 따라서 차를 구입해서 한 5년 정도 운행을 한다고 해도 사실상 연간 유류비 가지고 차값 차이를 상쇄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이거는 어디까지나 공인 복합연비 기준이고 실주행 연비를 대입하면은 결과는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그래서 자신의 주행 패턴에 따라서 구입하시면은 조금 더 경제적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신의 주 운행 환경이 막히는 시내 운전이 거의 90% 이상이다, 이런 분들이라면 지금 뒤에 따라오고 있는 E-TECH 하이브리드는 고속주행 연비보다는 시내 주행 연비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1.3 터보와 또 이테크 하이브리드의 시내 연비 차이는 공인 연비 차이 이상으로 벌어질 수가 있고요. 반면에 자신의 주행 환경이 고속도로도 좀 어느 정도 끼어 있고 그리고 속도도 좀 어느 정도 낼 수 있는 환경이다, 그런 분들이라면 생각보다 연비 차이나 연료비 차이는 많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전에 연비 계측 데이터도 보셨겠지만 일반 내연기관 모델들도 리터당 19km대 실연비가 나오거든요. 하이브리드와는 리터당 한 5km 정도 차이가 있는데, 물론 차이는 명확하지만 그래도 차값 차이까지 감안을 하면은 이 내연기관 모델이 조금 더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완전히 막히는 시내 출퇴근 위주라면은 속도를 좀 내기 어려운 환경이다, 이런 상황이라면은 연비 차이는 확실하게 벌어집니다. 네, 이테크 하이브리드의 구조적 특성은 제가 또 뒷차에 직접 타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참 이 XM3 시리즈는 고속주행 연비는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사실 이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의 차이가 특히 연비 측면에서 고속주행을 했을 때 두 이제 엔진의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났었는데, 요즘에 나오고 있는 가솔린 엔진들은 고속주행 연비가 거의 디젤 엔진에 근접할 수준까지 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XM3 1.3 터보 엔진은 메르세데스 벤츠와 공동 개발한 엔진입니다. 국내 판매 모델에는 적용되지 않지만 유럽에서는 벤츠 GLA, GLB, A클래스 이런 모델들에 이 XM3와 같은 엔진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양사가 공동 개발한 엔진이라서 그런지 완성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연비만 해도 그렇고요. 특히 정숙성, 엔진의 소음 대책 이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엔진은 배기량으로 보나 엔진 출력으로 보나 쉐보레 소형 SUV들에 적용된 1.2 터보 엔진 혹은 트레일블레이저의 1.35 터보 엔진과 비교할 수 있는데, 엔진 출력이나 가속 성능의 차이나 그렇게 큰 차이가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양사 엔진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기통수 차이에 오는 구조적인 특성일 것 같은데, 아무래도 3기통인 쉐보레 엔진들보다는 확실히 정차 상태에서 실내로 들어오는 이 엔진의 떨림 이런 것들이 확연하게 좀 정돈이 되었다고 할까요? 그런 진동 부분에서는 이 XM3의 4기통 엔진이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인천 계양에 있는 저희 집까지 도착을 했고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XM3 1.3 터보 연비는 리터당 16.8km가 나왔습니다. 네, 오전 계측 데이터보다는 좀 낮게 나왔는데 인천 시내에 접어들면서 통행량이 조금 많았습니다. 신호대기도 많았고 오전 때보다는 시내 주행의 비중이 좀 높았는데 리터당 16.8km가 나왔습니다. 주차를 한 다음에 다른 차들 데이터까지 비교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기록과 조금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선 1.6 가솔린 자연흡기 연비는 리터당 14.3km가 나왔고요. 오전하고 좀 차이가 많이 났죠. 시내 주행 비중이 높아지면서 연비가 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1.3 터보는 리터당 16.5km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확실히 시내 주행 비중이 올라가니까 연비 차이가 좀 많이 발생을 했는데요. 하이브리드는 22.6km가 나왔습니다. 네. 오전에 이제 고속주행 비중이 높았을 때는 이 두 대의 가솔린 모델이 리터당 19km대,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리터당 24km가 나왔는데 시내 비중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일반 가솔린 엔진과 그리고 하이브리드의 연비 차이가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면서 이제 연간 유류비를 계산할 때 공인연비 차이를 기준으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시내 비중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실연비 차이가 더 벌어지기 때문에 자신의 주행 패턴에 따라서 시내 주행 비중이 훨씬 높다 하시면은 하이브리드를 구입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제성 측면에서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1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2편에서는 하이브리드를 타고 인천 계양 저희 집에서 서초동에 있는 저희 사무실까지 오전 출근길에 마지막 연비 계측을 해보면서 지금까지 타본 이 세 대의 powertrain별로 각각의 특성을 말씀드리면서 조금 더 자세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